네, 농담이 아니야.
怒られてばっかだよ。
끝판 보려면은.
ついてね。
아, 공략 보면은 삼 일이면 끝내겠네요. 예. 안 보지만 중요한 건. 조금씩 조금씩 스토리가 바뀔 겁니다. 예, 일단 또 얘기해볼까. 오, 순간 절대각성 니리로 봤어. 뭐지? 내 눈이 엄청나게 이상한데? What the fuck? 오케이, 잠만요. 아, 엄마, 화내면 주름이 는다고요. 오늘은 아침부터 바빴어요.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수에게 물어봐요. Oh God. 아니야, 이렇게 나오면은 분명히 촉을 맞을 거야. 어... 아무리 저라도 그렇게 매일 장난칠 리가 없잖아요. 정말이니, 수? Shield! Broken shield! Yeah, just a fucking broken shield. 내 shield가 뻥해졌어. God damn it. Oh my hell. Oh God, 오케이, 좋아요. 저녁밥인 건가? 저녁밥인 건가? 어, 잠깐만. 이 조그만 애랑 설마 이 남자 주인공이랑 러브 스토리가 펼쳐지는 건 아니겠지? 여기서부터는 읽겠습니다. 오늘 박물관 관장님이 밥을 먹으러 왔었어. 그 사람 평소에는 도시락이었는데 말이지. 아, 맞아 맞아. 관장님한테 말 좀 전해달라고 부탁받았어. 내일 박물관에 와달라고 말이야. 내가 맡겨두었던 것을 돌려준다고 하시던데 또 쓸데없는 물건은 아니겠지? 쓸데없는 물건. 궁금하군. 아직 먹을 수 있겠지, 저스틴? 일류 모험가라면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두어야 하는 거야. 어, 저, 저기 아주머니 이제 배부른데. 아니 엄마. 아, 아직 먹을 수 있지 않니? 좀 더 먹으렴. 아, 그니까 이제 배부르다니까 좀 자면 안 될까요? 음, 안 된단다. 스토리상 먹어야 돼. 갓! 안 돼, 이런 스토리는 있으면 안 된다고. 근데 계속 먹습니다. 뭐 얘 게임이니까 뭐. 보자. 일단 얘 이렇게 대화할 수 있어요. 이건 자는 거고. 어, 충분히 물어봐야 예, 합니다. 둘 다 너무 급하게 먹어서 목에 막히지 않도록 해.
마음껏 달렸더니 내 배가 꼬르륵. Oh God. 나쁘지 않은 모험이었어. 그래도 우리 손주님은 더 굉장한 모험을 했었다고. 저길 봐. 벽에 사진이 붙어있지? 맨 끝이 저스틴의 아버지네. 맞아. 언젠가 나도 내 사진을 여기에 붙일 거야. 아빠의 사진 옆에 말이야. 아빠가 뭔가 엄청난 모험가였나봐요. 설마 파이널 판타지는 아니겠지? 에이, 설마요. 아니다. 그냥 넘기자. 이거 어차피 대사도 나오는데 내가 읽으면은 조금 그럴 것 같아요. 대사가 안 나오는 게임은 몰라도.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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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은 갈 데가 아니야. 난 하나를 고집하겠어. 뭐, 안 좋은 버릇도 아니고. 예, 대사 읽는 게 안 좋은 버릇은 아니잖아요. 예, 오히려 뭐지? 예, 똑바로 말하는 거 교정해줘서 좋은 쪽이라서, 예, 그래서 내가 얘 랩처럼 빠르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어쨌든 그 이상으로 아빠는 굉장한 담력이 있었어. 어떤 때라도 냉정하셨다고. 오우 씨. 저스틴만 안 돼요. 어떤 때라도 냉정하셨다니 저스틴과는 완전히 정반대네. <laughs> 그래도 말이야, 나도 아빠에게 지지 않을 뭔가가 돼보일 거라고. 열네 번째 표정님 안녕하세요. 내가 관장님에게 무엇을 맡겼는지 맞춰볼까? 그의 유품인 정령석이지. 아, 갓. 안 되겠다. 나 여자의 목소리는 하나밖에 못하겠어. 예, 바로 나가지. 그러니까 내 애청자는 호러게임 위주로 구성이 돼 있어요. 호러게임 별로 많이 한 건 아닌데 꼭 호러게임만 보려고 해. 예, 참 뭐가죠. 예. 아마 이, 이 녹화를 보면 보는 호러게임 애청자는 할 말이 없을 겁니다. 레알이거든. 어, 지가 관심 있는 것밖에 안 봐. 예, 어쨌든 내가 마음에 든다는 얘기는 아니겠죠. 애초에 내가 마음에 드는지 한 적도 없고, 예, 웃긴 것 뿐이지. 그죠? 그러고 보니 처음 만났을 때에도 그이, 그 돌, 그이는 그 돌을 매우 소중히 목에 걸고 있었지. 아, 아저씨, 아저씨. 안 돼, 나 여자 목소리 진짜 여러 개로 내고 싶은데 안 되겠다. 남자는 역시, 역시 여자 목소리 여러 개 못 내는 건가? Oh God. Oh God. 남자도 예, 목소리를 여러 개 갖고 싶군요. 왜냐하면 더빙을 하고 싶거든. 네, 뭐 어쨌든 난 더빙할 겁니다. 난 꿀리지 않아. 네, 어쨌든 처음 그이와 만났을 때는 달도 파도도 없는 밤의 배 위야. 정말로 고요한 밤이었어. 들었어, 저스틴? 고요한 밤이 바다였대. 로맨틱하네. Oh God. 그런데 돌연 해적이 나타나서 그이가 탄 배는 눈 깜짝, 깜짝할 사이에 그 녀석들에게 피랍된 거야. 오! 뭔가 흥미로운 전개. 어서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내가 내가 남자라서 남자 대사만 읽어야 된다는 보장은 없을 거야. 네, 어쨌든
배에 올라탄 해적 두목은 그이가 소중한 듯이 가지고 있던 정령석에 눈이 끌렸다나? 그리곤 검을 뽑으며 이렇게 말했지. 그 돌을 나에게 넘겨라. 그래도 그이는 완강하게 거부했어.
에이, 과연 아빠. 그래서 그 다음은요?
그때 그의 배짱에 매우 감탄한 해적 두목은 손을 씻기로 했다는 거야.
무슨 동화냐? 완전 동화인데 이거? 허허 갓. 아빠가 탄 배를 습격한 해적은 어떤 녀석들이었어요? 혹시 강인한 바다남자?
<laughs> 그렇지도 않아. 너와 비슷한 나이의 여자아이였어. 해골의 리리라 불렸던 미소녀야.
어디선가 들어본 듯한 이름. 음, 리리, 리리. 엥? 리리라면 엄마 이야기잖아요.
아, 그래. 이제야 알아차렸구나. 그때는 엄마도 어렸으니까 이런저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했던 거야.
그래? Oh shit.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에이, 리리 아줌마는 미인에다 요리뿐만이 아니었네.
아, 여자 목소리 여러 개 내고 싶다. 남자 목소리만 여러 개면 뭐하냐고! 오케이, 좋아요.
나도 크면 리리 아줌마처럼 되고 싶구나.
게이처럼 보인다. 네, 어쨌든 난 이거 얘 선택지가 있는데 그냥 <laughs> 자요. 예. 아, 맛있었어. 잘 먹었습니다. 샤이님 안녕하세요.
있잖아 저스틴, 내일 광자님을 만나러 갈 거지. 잊으면 안 된다고.
그래, 관 때문에. 오케이, 언어 교정 좀 좀 더 열심히 합시다. 뭐지? 뭐지? 얘가 왜 여기? 아, 그래. 오케이, 보자. 벌써 아침이구나.
안녕 저스틴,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가보자고.
자, 일단 얘 지금 들려야 됩니다. 들려야 되는데 어디에 들려야 되는지 모르겠고. 보물상자. 아, 맞다. 그래, 까먹겠다. 저 다 챙겨야 됩니다. 예, 뭐 챙겨도 뭐. 음, 이거 이거 뭔가라면 이 녀석이 없으면 안 되지. 이런 소중한 걸 잊으면 뭔가 같은 건 못하겠구나. 구급 세트를 손에 넣었다. 마치 얘 배틀필드의 그 뭐지? <laughs> 의무병 같은데? First aid kit! Oh yeah! First aid kit! Oh yeah! 그렇게 점수를 올리고 그는 배틀필드 점수 일 위가 되었다. 그래, 그 방에서. 오케이, 좋아요. 여기 안에도 뭔가 있을 것 같죠? 뒤져봅시다.
아, 맞다 맞다. 위험해 위험해. 완전히 잊고 있었어. 여기에 돈을 숨겨두었었지. 돈? 이렇게 깊숙한 곳에? 먼저 엄마에게 발견되지 않아서 다행이야. 엄마는 돈을 함부로 하면 잔소리가 심하니까. 오, 가 그래? 여기에 돈이... 아, 맞다 맞다. 아니다 아니다. 그렇구나. 그렇다 쳐도 어째서 이렇게 돈이란 건 빨리 사라져버리는 걸까?